맞아! 맞아요!
아우, 시끄러.
맞아!
이렇게 하다가 그거 앞으로 굴러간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 문에 부딪힌다.
8층, 7층, 6층, 7, 5층, 6, 5층, 4층, 3층, 2층, 1층, 지하층.
아예 발 바꾸면 안 된다니까. 되게 못하네. 좀 밟은 것 같은데. 아하이. 아예 발 바꿨네 또. 왜 저래? 돌 넘어갔다. 좀 성공 좀 해라. 아헤이, 발 떨어졌네. 아이고, 진짜. 어디 가쇼? <laughs> 아, 몰라. 그런 것 같긴 하네. 아저씨는 그 뭐, 왜 나와요? 아이고. 바람이 세. 해봐, 거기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그래. 야, 돌 잡고 가야지. 참, 준팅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선발 봤어, 이놈아.